텐트 치는 중. 지금 여기 계획에 없던 곳에 온.
목에 내려오는 캠핑장.
애가 소세지 먹어봐. 완전 맛있어.
나오는 빵. 화살에도 바로 꺼지네. 너 어디에서 잘 거야?
아빠 밑에서.
와. 아니 지금 팔현캠프 왔는데 팔현캠프가 겨울에는 안 한다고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옆에 해자연 캠핑장에 왔는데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사장님 혹시 지금 자리 있나요?
지금요?
네.
B동 하나 있어요, B동.
B동 하나 있어요? 아, 네네.
여기 총 네 자리인데 지금 두 분, 세 분 예약돼 있거든요.
네.
그 한 자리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네네네.
올라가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쓰레기 봉투 받았어요.
<laughs> 귀여워. 오늘 저희가 진짜 급으로 캠핑을 온 건데 팔현캠프는 이제 예약을 안 해도 되잖아요. 팔현캠프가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전화해서 여쭤봤더니 겨울에는 문을 닫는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해자연 캠핑장에 왔는데 진짜 진짜 다행히도 사이트가 하나가 있었어요. 해자연 캠핑장 약간 지금 조금 높이 올라왔더니 너무 좋아요. 남편은 열심히 텐트 치는 중. 어, 왜 이렇게 얼굴 흑색으로 나오지? 기네, 딱 나오네. 드디어 텐트를 거의 다 쳤어요. 근데 내부 세팅하고. 아, 근데 여기 조금 높은 곳이어가지고 무섭긴 한데 예쁘긴 예쁜 것 같아요.
에이에스 받아야 돼.
네? 어, 이거 좀 땡겨줘. 하나, 둘, 셋. 땡겨, 땡겨, 땡겨. 잘해.
우와!
하이파이. 예! 지금 여기 계획에 없던 곳에 온 곳인데도 너무 좋아요. 솔직히 춥긴 추운데 애들이 감기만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오늘 저녁은 스지전골 먹을 거예요. 스지전골. 날씨가 지금 이래가지고 스지전골 먹기 딱 좋은 날씨.
소진동굴? 소진동굴? 소진동굴?
잘 꺼져, 이거.
나 무소야. 아니.
구워서 먹는 게 아니야.
나 그거 먹을래. 찍어 먹.
음, 진짜 맛있겠다. 이거 나라 거?
뜨거워, 눈 눈 쓰여지는.
라온이도 줘볼까? 또 줄까? 또 줘?
모기 공잉 모기 아.
뭐 있어? 이거 상추? 어, 청양고추 있어. <laughs>
애기들 소세지는 언제 구워?
응, 지금 굽자.
호래피?
아니, 소세지. 다섯 개 다 구울까요?
라온이 몇 개 먹을 거야, 소세지?
난 두 개가 맛있겠다. <laughs>
뭐가?
지구가가 맛있겠다고. 이거 세.
다섯만 먹어. 어구, 이거 조심해.
이거
음, 싫어. 음.
아니, 아.
아빠, 아빠가 근데 왜, 어, 휴지가 왜 탔어? 맛이야.
텐트 문을 지금 전체 다 닫았더니 더워요.
나는 핑크 공주야.
막 먹, 어, 막 고기 굽고 난로 피고 이러니까 갑자기 후끈후끈해졌어.
오빠는 남자피. 아니야. 그럼 여자피? 여자피?
야, 소세지 먹어봐. 완전 맛있어. 한 번만 먹어봐.
음,
완전. 솔직히 맛있지?
따고 뚜떼 뚜떼.
맛있다?
엄마 나.
다시 여봐야겠다.
어, 너무 더워.
더워.
지금 갑자기 또 너무 더워져가지고 문을 또 열고 있어요. 반만 열기로. 아, 문을 다 닫으면 너무 덥고 문을 다 조금 한쪽이라도 열면은 바람이 들어와가지고 추워가지고 뭐 중간이 없어.
밖은 추워.
되게 신기하다, 구름. 우와, 진짜 신기해.
아, 화장실이 조금 멀어가지고 갈 때마다 너무 힘들어. 너무 추워. 맛있는 냄새나. 음, 너무 예쁘다. 너무 추운데 알아? 괜찮아? 이게 뭘까?
오게 내려오는 캠핑장
조심해야지 안 굴러가게. 가자! 아, 지금 저희 난로가 레버를 조금만 건드리면 바로 훅 꺼져가지고
여기가 머리카락이야. 이건 아니야.
에이에스를 지금 검색해보고 있어요, 남편이. 난로가 이렇게 추운데 한 번에 안 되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 원래 난로가 딱 켜졌을 때 레버를 조금 이렇게 돌리면 불이 세지거나 약해져야 되는데 레버를 조금만 건드려도 얘가 지금 팍 꺼져버려요. 그래서 그 꺼졌을 때 또 레버를 돌리면 켜지는데 너무 어려워요. 키는데 한참 걸려요. 얘가 컨트롤이 안 돼, 컨트롤.
엄마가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내란의 공범이 되겠다는. 빨리 우리.
와, 초승달인 것 같은데 달이 너무 예뻐서. 오늘 저녁 메뉴는 스지전골. <laughs> 스지전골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어, 안주로 파는 술집에서 포장을 해왔어요.
젤리주 말랑말랑 새콤하게. 오빠 옆에 앉고 싶어? 물티스 좀 줘. 조금 묻었어. 됐어, 됐어. 어, 내 손도 닦고.
음, 음, 맛있어.
나라 오빠 오늘 여, 여기 너무 차가워가지고 오빠 오늘 여기에서 잘 거야. 아빠 오늘 어디에서 잘 거야?
아빠 밑에서.
밑에? 그러 그러 아빠 추울 것 같은데.
어, <laughs> 아빠 생각도 그래.
그럼 어떡해?
나라 오빠가 제일 나, 나 말, 어, 사랑해. 사랑해, 엄마. 아, 빨리 그 정리해. 라운, 라운 오빠. 홍라운이다. 선장님. 예! 아니, 홍라라야. 난 왜 하트 안 그려줘?
너무 귀여워. 절대 제일 예뻐. 지금 난로 위에다가 이렇게 피자를 올려가지고 피자가 녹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피자는 이마트에서 구매한 노브랜드 피자. 음. 갑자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응. 태풍 아니야? 지금 많이 부는 거야? 조, 조명 흔들리는 거 봐봐. 지금 씻고 나왔는데 밤하늘에 별이 진짜 너무 많아요. 오. 와, 너무 예뻐. 끝까지. 지금 온도가 팍팍팍팍 올라가고 있어요.
아야.
난로가 또 말썽이에요.
됐다.
이게 걸리는 게 유튜브 보니까 <clears throat> 불량이야.
응.
레버, 레버 뜯어야 돼.
어, 난리다, 진짜.
진짜
와.
난로 고장 나왔어. 엄마, 난로 진짜 고장 난 것 같아.
어, 난로 고장나면 우리 추워서 안 되는데.
에이에스 좀
여기로? 와, 진짜 열받는다, 이거.
난로 고장 나가지고 우리 다 탈 것 같아.
이게 순기능상
우, 우리 다 앞에 안 보일 것 같아.
됐다. 오. 이것은 파라면?
어
화살에도 바로 꺼지네.
지금 아까 같은 장면 아니고요. 난로가 또 꺼졌답니다. 난로가 자꾸 꺼져.
이거 봐봐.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별로.
결로가 언 거야? 아, 우와. <laughs> 잠깐만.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런 데서 잤다니.
으. 어, 텐트 말려야겠다, 집에 가서, 그치? 아, 바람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얼른 따뜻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엄마가
추워, 밖에.
아니 엄마가
남편 고군분투하는 중. <laughs> 겨울 캠핑 다 좋은데 진짜 피칭하는 거랑 철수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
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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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디가 가나?
바람 부는 것 봐.
그래서 어디 가나 가란다. 엄마, 어머니?
그니까 다 찍었어. 폴대 빼줄까? 이제 테트리스만 하면 끝. 테트리스만 하면 끝이에요. 아, 이제 외관 칠하면 끝난 건데.
더워?
음, 끝.
가면 이렇게.
정리 끝. 저희는 이번 캠핑 팔현 캠핑장으로 가려고 하다가 갑작스럽게가 아니라 겨울에는 팔현 캠핑이 하지 않는다고 해서 진짜 갑자기 해자연 캠핑장으로 가게 됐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여보는?
나도 좋았어.
그치? 아니, 해자연 캠핑장이 조금 높은 곳에 있고 뻥 뚫려 있어가지고 어, 그냥 뻥 뚫린 view예요.
장막 사고 싶어.
근데 좀 높이 있으니까 mountain view도 되고 도로도 이렇게 멋있게 좀 보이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기 별이 진짜 많아요. 나쁘지 않았어. 안녕.
그냥 누가.